I guess you're back. Are you gonna tell me where you went? All the messages I sent with no reply. It's like that. You're just gonna walk into my room. I hate how you assume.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the sorrows in your brain. 'Cause I know you're on the run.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your secrets to my grave. 'Cause you are the only one.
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모터스 이민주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 네, 보이시죠? 바로 현대 최고급 대형 세단 신형 에쿠스 차량 가지고 나왔는데요. 바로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최고급 대형 세단답게 딱 보자마자 뭐 에쿠스 하면은 진짜 멋집니다.
선루프도.
네, 선루프도 딱 들어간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1년 12월 등록한 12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91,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등급은 VS380 프라임 VIP 팩이라 이렇게 보시면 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전방 센서, 네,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라이트 보시면은 HID 들어가 있고요. 자, 포스 진짜 장난 아닙니다. 보자마자. 자, 보시면은 18인치 크롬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 상태 약 80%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이게 12년식서부터 틀려지는 게 제일 중요한.
네, 엔진이 바뀌죠. 자, 기존에 이제 MPI 엔진에서 2012년형부터 GDI 엔진으로 변경이 되고 미션도 6단에서 8단으로 변경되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 있고 스마트 키 위에 선루프 추가나.
선루프 잘 안 넣는데.
그렇죠. 에쿠스는 네, 선루프 있는 모델 많이 없죠.
네.
자, 옆에서 봐도 굉장히 웅장하고 크고 진짜 죽이는 차입니다. 자, 뒤에 타이어는 약 70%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자, 후면부.
요거는 저희가, 네, 갈기로 했죠?
네.
주문을 지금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후미등이 깨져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주문을 해놨기 때문에 네, 교환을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후면부 보시면은 뭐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 네, 트렁크 공간 굉장히 에쿠스답게 넓고요. 자, 여기 밑에 이렇게 보시면요, 스페어 타이어와 이렇게 자동차 배터리, 네, 배터리가 이렇게 뒤쪽 부분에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차량 사고.
네, 자, 사고는 이쪽으로 보시면 뒤 휀다 교환이 있어요. 자, 외판 교환이지만 뒤 휀다 같은 경우는 잘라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유사고로 들어갑니다. 요거 말고는 뭐 주요 골격은 문제가 없으니까요.
큰 사고 아니죠?
네, 큰 사고 아닌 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양쪽 타이어 상태 동일합니다. 차도 깨끗해요.
요 최근에 갖고 온 저희가 에쿠스 중에 1등인 것 같아요.
네,
연식도 그렇고 주행거리도 9만 킬로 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
주행거리, 그렇죠. 그리고 옵션까지 또,
옵션이 DTV도 있더라고요.
네, DTV도 또 들어가 있는 거 이따가 실내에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하시고요.
네.
그러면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엔진룸 보시면요, GDI로 변경된 차들은 커버도 GDI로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 올라가는 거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단순 교환 한 곳, 네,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12년형부터 GDI로 바뀌면서 연비도 리터당 9.7km로 이렇게 상승이 됐습니다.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 쪽에 보시면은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그리고 다 이렇게 파워 윈도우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스피커 보시면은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서 또 일반적인 사운드보다 좀 더 품질 좋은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고요. 시트 상태는 뭐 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지만 약간 사용감은 이렇게 있습니다. 주름진 곳 이렇게 있고 사이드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쪽에 보시면은 안마 시트, 네, 이렇게 안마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은 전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에코 모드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버튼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트렁크 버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뒤쪽에 보시면요, 전동식 핸들 조절 레버 들어가 있고 열선 핸들 버튼, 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앉아보면요, 굉장히 진짜 편안합니다. 네, 승차감 진짜 끝내주는 차량이고요. 핸들 보시면 핸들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네, 경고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91,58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선루프, 네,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작동 잘 되고요. 센터 fascia 쪽 한번 쭉 살펴보면 버튼 시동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네, 밑에 쪽 보시면은 CD 넣는 부분이고요. 기어봉 쪽 이렇게 보시면, 자, 동승석도 통풍 시트까지, 네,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전방 카메라 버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유리 커튼 들어가 있고요. DIS, 네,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걸로 디스플레이 화면을 조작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동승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동승석 walk-in 시트, 네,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동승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옵션 굉장히 좋습니다. 자, 커튼 에어백, 네, 앞뒤 다 들어가 있고, 그러면 뒷자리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뒷좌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공간은, 네, 더 말할 것도 없이 진짜 굉장히 넓고 편안합니다. 굉장히 편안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전동 뒷좌석 커튼, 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뒷좌석 TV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위에 이렇게 보시면은, 네, 뒤 거울 양쪽 모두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에어백 들어가 있는 에쿠스 차량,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제 여유만 있으면 좀 타고 싶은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상 에쿠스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쿠스 차량 살펴봤고요. 아, 진짜 여유만 있으면 정말 타고 싶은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썬루프까지 이렇게 에쿠스에는 거의 잘 안 들어가 있는데 또 이렇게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서 너무 진짜 타고 싶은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자, 아쉽게도 뭐 단순 교환 한 곳 있고, 네, 용도 변경 이력 있지만 신차가가 약 7,500만원 정도 했던 아주 진짜 고가의 차량이죠. 저희 프리미엄 모터스 구독자님들을 위한 금액 1,700만원이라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에쿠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 대표번호, 이메일, 카톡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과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는 프리미엄 모터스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 will always be a place for you by my side, day or night. You know that it's killing me. Why do you always leave? It's not right. We don't fight, but I know what you've been through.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the sorrows in your brain, 'cause I know you're on the run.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your secrets to my grave, 'cause you are the only one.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the sorrows in your brain, 'cause I know you're on the run. I'll take the pleasure and the pain, your secrets to my grave, 'cause you are the only one.